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칠 글로벌 서버 백이십팔 강 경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가볍게 보자면 왼쪽 분이 좀 특이한 로스터였습니다. 일단 삼 탱, 이제 베티는 솔직히 탱커로 분류하기 좀 애매하고요. 뭐 사 탱이고 그 다음에 좀 힐러가 많이 있는 좀 수비적인 특별한 로스터였습니다. 오른쪽 분은 이제 좀 평범한 뭐 단일 플러스 광역이 좀 섞인 단일 쪽에 또 힘이 들어간 로스터였습니다. 자, 선ban 기본 에린, 이제 SP 에린 아니고요. 자, 탱 선ban 나왔고 오른쪽 분은 이제 부활 탱커 선pick 서로. 그리고 일단 힐러 픽을 하고 일단 밴 자체가 지금 여기서 오른쪽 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아나 로젠실 그리고 마리엘 베티, 이제 이거는 이제 광역 위주로 하겠다라는 픽 밴이고요. 그러니까 쿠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쿠루거 대처할 만한 캐릭터가 뭐 크리스도 충분히 크루거 대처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근데 삼 일의 원딜 이다 보니까 좀 왼쪽 분 딜러가 많이 부족하다고 좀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지금 알베도가 로자리아 공격 같은 거는 잘 버텨주고 그 다음에 크리스 같은 캐릭터가 쿠루거의 광역기는 잘 버텨줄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SP 알테뮬러의 변수입니다. 특히 이제 중앙 싸움을 하게 될 텐데 중앙 싸움을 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SP 알테가 뭐 힐러만 땡긴다던가 아니면은 탱커만 땡긴다는 그런 식으로 써서 로자리아가 이제 추가타를 써서 이제 상대방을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일단 오른쪽 분이 윌러 각성기를 켰고요. 두 번째 턴에. 자, 이거는 다음 턴에 싸우겠다는 의지 같고, 일단 왼쪽 분 같은 경우에 이제 람포드가 이제 기사도로에서 공격을 하는데 요거는 아마 붙어서 쳤으면은 란디가 한번 죽었을 것 같습니다. 모션이 이게 켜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병이 이제 달려가는 모션이었다면은 아마 달려가서 그레나디어를 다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람포드의 투창이 들어가면서 아마 란디가 죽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알베도 호의를 못 받는 위치다 보니까 좀 아쉽게 이제 두 칸 거리로 쳐서 란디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크루거 각성기 네 명한테 꽂히고요. 일단 그래도 일단 크리스 행동 종료를 했기 때문에 꽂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플로렌이랑 소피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아직 대처가 가능하고, 이제 여기서 일단은 크루거 각성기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했던 알베도가 행동 종료를 하는 걸 딱 보고 SP 알테가 땡깁니다. 만약에 SP 알테가 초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은 지금 상황에 이렇게 땡긴 다음에 두 칸 이동을 해서 아마 SP 알테가 크리스를 잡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제 제가 예측한 대로 이제 SP 알테가 탱커를 땡기고 이런 식으로 크리스, 이제 쿠르거 입장에서 크리스가 좀 짜증날 텐데 쿠르거가 이제 날뛸 수 있게 크리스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분 알테가 유격사, 이제 유격사 SP 알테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고뎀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고뎀이 들어가서 최호시 깨질 줄 알았지만 이제 윌러 각성기 때문에 최호시 발동되면서 버틴 것 같습니다. 예, 추가타가 있었지만 아쉽게 못 잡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크리스를 잃었기 때문에 이제 크루거 광역기에 왼쪽 분이 버티기 힘들고요. 이제 딜량도 오른쪽 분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중앙도 오른쪽 분이 먹었고 이제 사면 초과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자리도 잡았고, 그리고 이제 크루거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네 명의 각성기를 맞춰서 일 코스로 쿨 땡기고 그 다음에 바로 각성기를 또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또 각성기 꽂히고요. 그러면 이제 딜량도 오른쪽 분이 압도할 테고, 요거는 이제 혈갑이 터졌고 크루거의 쉴드가 있어가지고 버틴 것 같습니다. 아마 혈갑이나 크루거 쉴드가 안 터졌으면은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용병 자체는 지금 람포드가 창디 카운터를 잘 들고 왔는데 두 번 킬각이 나왔지만 킬을 못한 게 좀 아쉽고요.
これはあ まり使いたくないですわね。
그리고 이제 알, 알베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평타는. 자, 여기서 일단은 이제 좀 약간 크루거 광역기 맞추면서 이제 좀 애매한 상황인데, 여기서 좀 놀랐던 게 알테가 요 체력 남은 거 알베도를 마무리하려고 평타를 쳤는데, 와, 아, 각성기를 썼는데 요게 이제 알테가 죽을 뻔한 게 좀 놀랐습니다. 덕분에 이제 딜량이 이제 좀 많이 따라오게 되었거든요, 왼쪽 분이. 그리고 이제 플로렌 각성기를 맞고 SP 알테가 죽었으면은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계 터졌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 분이 할 수 있는 거는 그거 이제 역시 길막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요. 람포드는 이제 로자리아 치다가 죽을 뻔했고요. 길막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알베도 호의가 이제 딱 꺼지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알베도 행동 종료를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これはあまり使いたく ないですわね。
오른쪽 분이. 일단 자리도 오른쪽 분이 잘 잡았고, 그리고 이제 크리스를 잡는 콤보가 굉장히 좋았어요. 요게 이제 요렇게 쓰면은 호의가 꺼지거든요. 각성기를 쓰고 각성기가 꺼지는 타이밍에 이 코스트 스킬을 쓰면은 이제 호의가 꺼집니다. 아마 그거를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람포드가 죽으면서 경기가 사실상 딜량 역전이 거의 불가능하게 됐고요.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一気に行きますよ。
첫 번째 경기는 이제 SP 알테와 로자리아의 콤보가 정말 좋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영상 픽 밴입니다. 일단 캐릭터는 크게 변경 없고요. 로에미 클로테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 분이 이번에는 베티 선pick을 합니다. 이러면 이제 광, 왼쪽 분이 광역 캐릭터를 픽하기 좀 껄끄러워졌고, 일단은 부활 탱커, 가장 짜증나는 단일 위주 로스터를 짤 때 가장 짜증나는 어, 알베도 밴 했고요. 일단 오른쪽 분은 원탱, 이제 초절을 줄 수 있는 비초절러, 그 다음에 이제 힐러 두 개, 그 다음에 노시카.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은 일단은 왼쪽 분의 클로테르가 이제 보시다시피 단일기를 들고 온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베른하르트의 공격을 에, 레딘이 버틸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에스피 에린의 공격을 버틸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했고, 그리고 이제 단일 위주 로스터다 보니까 선pick 베티를 한 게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베른도 지금 이제 스킬을 보시면은 건물을 안 들고 왔고 평타, 그리고 이제 이것도 단일기, 게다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살짝 빠른 템포, 일단은 레딘을 앞으로 당겨 가지고 이제 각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베티가, 자, 베티 각을 만들어서 일단 각성기를 먼저 썼는데, 이거는 이제 소피아의 rewind가 있기 때문에 그냥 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윌러 각성기로 대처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rewind를 좀 빨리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왼쪽 분이 일단 클로테르로 이제 레딘을 공격을 하는데, 레딘 같은 경우에 지금 호위 스킬이 꺼지는 타이밍이다 보니까 rewind를 쓴 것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아쉬운 게, 자, 레딘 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레딘 힐을 하고, 그 다음에 왼쪽 분이 솔직히 잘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에스피 에린이 들어옵니다. 물론 중장 창병이었기 때문에 이제 죽지는 않는데 일단 호위가 지워졌고요. 물론 호위가 지워졌으니까 호위를 다시 키면 돼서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상황에서 용병이 이제 두 명 남았는데 레딘 힐을 해줘야 되거든요. 전 제가 봤을 때 레딘 힐을 해주는 게 베스트인데, 이제 플로렌티아의 어게인을 남겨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괜히 이제 급행을 쓰는 바람에 플로렌티아 어게인을 못 쓰고 요렇게 바람이 터졌기 때문에 네 칸 이동을 할 수 있었고, 저지가 터졌지만 에스피 에린이 레딘을 잡아주면서 이제 좀 특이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보통 레딘은 잘 버틸 수 있는데 피맥 레딘은 이렇게 되면은 지금 왼쪽 분 입장에서 베른하르트 세상이죠. 베른하르트 클로테르가 이제 베티 같은 경우에 쉴드도 안 들고 왔기 때문에 호위 스킬, 그래서 그냥 이제 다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놀랐던 거는 클로테르 이 평타에 용병 상선도 있었지만 베티가 한 방에 죽어버린 것. 물론 베티 같은 경우에 이제 방 세팅 베티는 아니라서 이제 좀 그렇게 막 몸이 튼튼하진 않는데 일단 이렇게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각성기를 써서 란디를 때리지만 윌각 때문에 안 죽었고, 자, 란디 앞으로 와 오고, 그 다음에 소피아가 발을 자른 용도를 쳤지만 의미 없고요. 이제 베른을 좀 잡아야지 오른쪽 분은 희망이 있어가지고 소피아가 희생을 하면서 이제 란디우스 발을 잘랐지만 이제 추가타로 이제 로시카 마녀가 깨져버렸고, 그 다음에 이건 때리지만 윌러 각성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에스피 에린이 레딘을 잡은 시점에서 끝난 것 같습니다. 베른하르트 하드 캐리 그냥 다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의 핵심은 베티가 활약을 못했다. 그러니까 베티 덱 상대로, 베티를 좋아하는 분인데 베티 덱 상대로 굉장히 잘 대처했고 크리스 잡는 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